안녕하십니까, 런커티비의 블랙런커입니다. 아, 오늘은 음, 여러분들께 좀 재미난 낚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판 그 바나스 스텝복을 입었습니다. 어, 아마 이 스텝복을 선보이는 게 지금 최초인 것 같은데요. 아, 오늘은 좀 제가 작년에 있었던 토너먼트를 뛰다가 겪었던 어떤 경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는 사실은 이 현상을 보고 굉장히 충격을 먹고, 아, 정말 나 혼자 알고 있어야 되겠다, 많은 사람들한테 공유하면 아, 좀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어, 그런 고민들을 하고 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 이거를 우리 런커티비 우리 구독자분들과 공유하는 게 좋겠다라는 결론이 나서 여러분들께 좀 오늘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단순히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데 저로서는 굉장히 충격을 먹었던 어떤 그런 현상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어, 한 가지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어떤 콘텐츠보다 가장 유용한 정보가 여러분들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별거 아닌데 그거 가지고 왜 이렇게 오바를 싸지? <laughs> 이럴 수도 있는데, 저는 제 스스로가 여태까지 약 이십 년간 낚시를, 배스 낚시를 하면서 처음 알았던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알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현상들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에 여러분들께 빨리 공유를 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한 가지 설명을 드릴 게 있습니다. 우리 프로대회는 보통 그 어탐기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어, 어탐기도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그리고 어탐기가 발전을 많이 많이 했습니다. 자, 이쪽을 보시면 이 투디 어탐기, 예. 자, 여기 화면에 보이시죠? 이 투디 어탐기가 예전에는 대세였어요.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downscan 이미지, downscan 이미지 뭐 아니면은 이제 회사마다 좀 이름이 조금씩 다른데 downscan 이미지라고 하겠습니다. downscan 이미지의 어탐기가 이제 이렇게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어탐기라고 있어요. 사이드, 우리가 옆에 소나를 양쪽으로 쏴가지고 좌측 우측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사이드 이미지 어탐기, 많은 많은 발전을 좀 거둬왔어요. 어, 근래에는 재작년에 아마 출시를 했을 겁니다. LiveScope이라는 어떤 어탐기가 있습니다. 자, 어떤 어탐기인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LiveScope이라는 어탐기고요. 이건 LiveScope은 아니고요. LiveScope 소나는 지금 보트에 부착이 되어 있고, 그 LiveScope을 볼 수 있는 그 모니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명 모니터고, 어, 이 모니터를 이용해서 LiveScope뿐만 아니라 downscan, side scan, 뭐 투디 어탐기까지 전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올해 초에 구입을 해가지고 제가 가민과는 전혀 일도 협찬을 받지 않은. <laughs> 그리고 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뭐 전원을 연결해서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제가 사용하는 것은 이제 십 인치 어탐기예요. 그래서 이제 지피에스 맵 엑스에스브이라고 돼 있고요. 이 화면을 제가 이, 이쪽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실제 지금 그 라이브 스코프에서 지금 볼 수 있는 이런 화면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뒤쪽을 보면 뭐 네트워크 케이블이라든가 아니면 다양하게 좀 할 수 있는 슬롯들이 있어요. 이 모델은 지금, 음, 지피에스 맵 칠육일공 엑스에스브이라는 그 십 인치짜리 어탐기입니다. 이 어탐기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제 어탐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제 채널 시청하신 분들이 그 워킹 낚시 angler들이 많기 때문에 이 어탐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탐기의 간단한 원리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탐기는 기본적으로 초음파의 그 반사 원리를 이용을 합니다. 이 반사라는 게 뭐냐? 그건 어떤 물체에 대해서 어떤 거는 반사가 굉장히 빠르고 어떤 거는 반사가 굉장히 느리고, 이 반사되는 거를 보고 빠르게 반사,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소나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 소나 보이시죠? 이 소나. 이 소나에서는 초음파를 기본적으로 발사를 합니다. 발사를 하면 그게 밑으로 내려가요. 예, 이렇게 내려가죠. 내려가는데 여기에 만약에 물고기가 있다. 이만한 물고기가 있어요. 물고기 있어요. 그러면은 이 물고기 때문에 다시 반사를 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이 시간, 이 시간이 만약에 십삼 초다. 예, 십삼 초. 근데 다시 이 물고기 지나가고 쭉 쏘는데 이 땅까지 쏠 거 아니겠습니까? 땅을 쏘서 반사가 됩니다. 그럼 이게 한 뭐 삼십 초다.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서 이 안에 그 데이터를 읽어서 표현을 해주는 그런 것이 이제 기본적인 어탐기의 원리라고 할 수 있고요. 어탐기는 보통 저주파와 고주파가 있어요. 저주파와 고주파의 차이는, 저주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형 기둥을 이렇게 넓게 저, 저주파를 내리고요. 어, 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깊게 이렇게 내립니다. 아, 글씨 되게 못 쓰네. 왼손으로 쓰다 보니까. <laughs> 자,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탐사 반경이 좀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고기들을 굉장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타내고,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좀 광범위하게 볼 수 있는, 그걸 가지고 이제, 어, 우리 피시 파인더 아니면은 뭐 depth finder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이용해서 물고기의 방향을 조절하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shallow, 어떤 얕은 수심층은 이렇게 저, 이런 저주파를 이용해서 넓은 범위를 탐색을 하고, 이제 좀 깊은 곳에 좀 디테일하게 탐색을 할 때는 이런 고주파를 이용해서 음, 바꿔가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게 이제, 이제 depth finder 원리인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LiveScope 같은 경우에는 이 소나 방향이 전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그 첩 굉장히 빠르게 소나를 쏘기 때문에 이 고기가 움직이는 것까지 굉장히 빠르게 읽게 만드는 그런 원리로 일단 기초를 출발을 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지금 어탄 게 표현이 되냐면, 이런 식으로 보트가 여기 있으면 이 앞쪽으로 이렇게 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고기가 어, 보통 그 바닥에 배를 깔고 있으면 안 찍혀요. 아무것도 안 찍힙니다. 근데 suspend 돼 있는, suspend 돼 있는 배스들, 그러니까 중층에 배스가 이렇게 떠 있다. 만약에 이 suspend 돼 있는 배스들이 이렇게 떠 있다. 그러면 이 중간에서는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줘요. 근데 보통 suspend 돼 있는 배스들이 많이 나오는 시기가 뭐 가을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늦 여름, 이제 초가을 이럴 때 좀 많이 suspend가 돼 있었습니다. 안동에서는. 요런 배스들이 지금 이렇게 찍히거든요. 배스들이 찍힙니다. 어, 이게 찍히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 수심대가 이렇게 나와요. 뭐, 뭐 삼 미터다. 여기가 오 미터다. 오 미터. 오 미터. 아, 그림 못, 못 그리겠어, 그림을. 오 미터다. 예, 오라고 보십시오. 오. 아, 이게 아닌가? <laughs> 예. 만약 오 미터에 이렇게 배스들이 떠 있다 그러면은, 어, 아, 오 미터에 배스들이 떠 있기 때문에, 어, 이 녀석들이 근데 배스인지 아니면 뭐 베이트 피시인지 잉어인지 끌인지 사-, 강준치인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이 떠 있는 이 뭔가의 생명체들한테 먹잇감을 줄 때 굉장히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오 미터에 떠 있다는 거는 그 댐에서 오 미터 수심권이 굉장히 배스들이 머물기 좋은 수심층이다 라는 거를 반증을 하거든요. 그러면 다른 곳에 또 갔을 경우에 이렇게 오 미터에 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어탐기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laughs> 네, 올해 이 어탐기로 이용해서 뭐 제가 좋은 성적을 거뒀다고는 말을 못해요. 왜냐면 굉장히 운도 굉장히 따랐거든요. 어탐기 없이도 잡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협회에 이제 이런 어탐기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상위 포지션에 계셨던 분들 중에 이 어탐기 없이 뭐 지금 일 등 하신, 음, 이천십구 년도 에이오아이 하신 분도 이 어탐기가 없는 상태에서 일 등을 하셨고요. 뭐 꼭 이거 있으면은 뭐 유리하다라고 할 수 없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맞았던 어탐기가 아닌가. 예, 신의 한 수지 않았나. 근데 굉장히 비쌌어요. 이거랑 이제 그 이거랑 가이드를 같이 구입을 했는데, 뭐 앞에 자리가 이겁니다. 이거 앞에 자리가, 네, 앞에 자리가 이게 들어갔습니다. <laughs> 굉장히 비쌌어요. 그래서 모험을 했죠. 이제 보트를 안 바꾸고, 어, 이제 어떤 시스템을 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도전을 해봤던 건데, 정규전 일 등 한번 먹으면 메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정규전 일 등을 못했습니다. 상금도 굉장히, 그러니까 마이너스죠. 어떻게 보면. <laughs> 예, 마이너스의 어떤 시도를 했었는데, 아무튼 뭐 이야기가 좀 샜는데, 이런 그 서스펜드 돼 있는 배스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어떤 식으로 이동을 하고 어떤 식으로 먹이 활동하는지 이 어탐기를 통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냥 막 물고기가 지나가듯이 보일 것 같지만은 그게 아니라 정말 집중해서, 어, 보트 포지션을 굉장히 유지를 하면서 지속적인 관찰을 해줘야 볼 수 있는 광경이기 때문에 저도 한 번밖에 못 봤어요. 이 광경을 딱 한 번? 아니면은 뭐 비슷한 광경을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 광경을 보면서 굉장히 충격을 먹었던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서론은 다 말씀드렸습니다. 서론은 이제 어탐기의 원리라든가 아니면은 제가 어떤 광경을 봤는지에 대해서 그거를 어탐기를 통해서 봤다라는 거. 어, 그래서 제가 이십 년 동안 낚시를 해도 몰랐던 점이 이 물속에 이런 깊은 수심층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 배스들이 이런 먹이 섭취 본능이 있는가라는 생각을 이걸 통해서 봤지 그전에는 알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과학의 발달이라고 <laughs> 볼 수도 있습니다. 예, 과학의 발달을 볼 수 있어요. 어, 좀, 좀 신기했어요. 그래서 가끔 어떤 프로 선수분이 이제 좀 굉장히 유명한 선수가 하는 얘기가 우리가 배스를 잡은 게 아니라 배스가 먹어준 거다라는 그런 얘기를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걸 <laughs> 대응시켜 보니까 맞는 얘기예요. 배스가 먹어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굉장히 충격을 먹었습니다. 어떤 상황이었냐면, 음, 배스들이 이렇게, 이런 배스들이 한 다섯 마리 정도가 이렇게 세네 마리, 다섯 마리 정도 이렇게 떼지어 있는 상태였어요. 여기가 수심이 한 십칠 미터, 예, 십육 미터, 십칠에서 십육 미터 정도 되는 수심층, 그리고 바닥층이었어요. 바닥. 바닥에 머물고 있는 배스들입니다. 바닥에 머물고 있는 배스들이고, 자, 요렇게 지금 여기가 표층이라고 보면 표층에서 이 미터 정도, 예, 이 미터 정도의 그 베이트 피시가 이제 포진해 돼 있는 상태죠. 베이트 피시가 이제 이 미터 정도 이렇게 포진을 점점점점점 시켜요. 어느 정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배스들하고 베이트 피시하고 구분할 수 있는 거는 그 크기가 좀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구분이 돼요. 그래서 이 베이트 피시들이 이렇게 떠 있었어요. 근데 유심히 봤죠. 이제 이 배스들이, 배스 어군들이 이 베이트 피시를 공격을 할 것인가 유심히 봤는데, 어, 이십칠에서 십육 미터에 머물던 배스가 순식간에 이 미터까지 올라옵니다.
자, 십칠에서 십육 미터에서 이 미터까지 올라가면은 십오 미터를 올라와야 돼요. 자, 십오 미터. 그리고 여기와 여기의 차이가 거의 한 이십 미터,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차이가 났어요. 거리가. 거리가 십오에서 이십 미터 차이가 났고, 이 십칠에서 이 미터까지 올라오려면 이 압력의 차이 때문에 웬만해서는 배스가 먹이 사냥을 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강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편견이죠. 어떻게 보면 편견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녀석들이 올라와서 땅, 땅, 땅 먹고 바로 돌아서고 다시 십칠 미터로 내려갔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 십칠 미터에 있던 이 배스가 이 미터에 있는 베이트 피시 이 어군들 먹고 다시 십칠 미터로 내려갔다는 거, 여러분들 충격받지 않으십니까? <laughs> 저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실제로 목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이게 왜 충격적이냐면 배스의 먹이 활동 범위가 도대체 몇 미터까지인가, 이것에 대한 굉장히 궁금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워킹 낚시를 하시다가 이런 강 같은 데서 워킹 낚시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뭐 조용한 상태라고 보시죠. 뭐 이렇게 뭐 흐르는 물이 없다거나 그런 게 없고 굉장히 조용한 곳에서 어, 이게 수몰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물론 배스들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회유를 하면서 먹이 사냥하는 애들이 있고, 아니면은 그 ambush, ambush를 해서 어떤 숨어 있다가 잠복하고 있다가 어, 굉장히 어떤 효율적으로 먹이 사냥하는 애 두 마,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은, 뭐 여기 고사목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워킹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던졌어요. 그러면 이 ambush 있는 애들이 먹었을 경우, 그리고 회유하는 애들이 먹었을 경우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다가 먹이를 넣어도 이 화해, 회유하고 있는 애들이 와가지고 먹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구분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 색깔을 본다거나 아니면 얘가 진짜 이 배스의 살색이 이런 ambush, 뭐 어떤 뭐 말풀이라든가 아니면 갈대 있으면 이제 색, 색이 좀 많이 변하잖아요. 약간의 보호색이 이제 변하는데 그런 걸로 추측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고사목에 이렇게 넣었는데 이 회유하고 있는 애들이 먹었다 그러면은 우리가 또 데이터가 좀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안 되냐면, 어, 이 고사목에는 항상 고기가 있다라고 자기는 생각하는데 사실 이 회유하고 있던 녀석이 먹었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것도 십오 미터에서 십육 미터, 이십 미터에 떨어져 있는 배스가 여기에 첨벙거리는 소리 듣고 와서 먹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굉장히 파격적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낚시해도 이거 듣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 얘기를 들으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경력 오 년은 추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대부분 사람들은 모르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어탐기가 없이는 이걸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경험으로서는 알 수 없고요. 어떤 학계에 어떤 보고된 그런 얘기도 들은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먹이 활동 범위에 대해서 음, 어느 정도 폭까지 얘네들이 먹이 활동을 할 것이냐라는 의문이 저는 이삼십 미터까지도 가시권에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삼십 미터면 굉장히 넓은 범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저수지 같은 데서 혼자 이렇게 낚시를 해서 쭉 던져요. 그럼 보통 비거리가 한 삼십 미터, 뭐 사십 미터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반경 삼사십 미터에 있는 애들은 퐁당거리면서 뭐 어떤 소리가 난다든가 아니면 팔랑팔랑 거린다거나 하면 포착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먹잇감이 삼사십 미터 범위에 있는 이 원 안에서 포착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물론 이 녀석들은 굉장히 활성도가 좋은 녀석이겠죠. 활성도가 없는 녀석들은 앞에서 먹이가 와도 전혀 미동을 안 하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이것이 충격을 받았던 것이 어, 내 낚시 스타일, 여태까지 제가 진짜 오래 한 이십 년 동안 낚시를 했던 그 낚시 스타일에 대한 어, 변형을 좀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활성도에 따라서 굉장히 파격적인 낚시를 해도 얘네들은 쫓아와서 먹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하는 것과, 아니면은 그 pinpoint pinpoint 그 앞에다가 내가 고기가 있는 곳에 던져서 잡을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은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신 분은 정말 복 받으신 겁니다. <laughs> 예. 뭐 이 강의는 뭐 어디에도 없는 강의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열변을 토하면서 말씀드렸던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요. 낚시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이게 물론 틀릴 수도 있어요. 예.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얘네들은 배스가 아니라 강준치나 끄리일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이게 배스라는 거를 어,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직접 확인했거든요. 네. 이 녀석들이 배스라는 거를 쫓아다니면서 확인을 했어요. 실제로 캐치를 했거든요. 이 녀석들이 굉장히 큰 녀석들은 아니에요. 삼자급 정도 되는 배스들인데 이 녀석들이 얘네들을 쫓아다니면서 이런 큰 범위를 가지고, 저는 그 전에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십오 미터의 범위는 이 배스들이 어, 어떤 부레의 역할이 이 정도까지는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아예 배제를 했던 건데, 직접 어탐기를 통해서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과감하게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뭐 반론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확실합니다. 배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 제 낚시 스타일도 이런 식으로 초점을 맞춰주면서 자연을 좀 연구하는, 자연을 연구하면서 배스를 낚는 그런 스타일로 좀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뭐 이천이십 년도 아직 첫 토너먼트 하려면 몇 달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준비를 해서 저도 이론적으로도 무장을 하고 테크닉적으로도 무장을 해서 이천이십 년 토너먼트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단상 약속드리겠습니다. 뭐 재밌게 보셨고 뭐 유용 정보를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파이어배스 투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